98쪽 두 근의 합과 곱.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은 3이 맞네요. 두 근의 합은 3. 두 근의 곱도 있네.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2. 자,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모양을 빨리 푸는 방법이 있는데, 그거는 이 식을 항등식으로 다시 적어보면 두 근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적을 수가 있어. 요거를 마이너스를 여기도 곱하고 여기도 곱해주면 알파 빼기 x에 알파 빼기 베타 빼기 x 이렇게 쓸 수가 있지. 이 식은 같은 식이야. 이 왼쪽에 있는 식과 오른쪽에 있는 식은 항등식이지. 자, 이 식의 x에 3을 대입할게. 여기다 3 대입하면은 9 마이너스 2네. 마이너스 2. 여기서 3 대입하면 알파 마이너스 3과 베타 마이너스 3. 그러면 이게 마이너스 2라는 걸 알 수가 있지. 이렇게 생긴 모양은 원래 있는 식에 대입을 하면 알 수가 있다. 물론 전개를 해도 금방 나와요. 다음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 자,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을 하려면은 이제 우선 요거를 제곱해서 제곱은 먼저 구해볼게. 자, 제곱부터. 자, 제곱을 해주면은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 플러스 2 알파 베타는 9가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 4니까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은 얼마가 된 거냐 하면은 13이네. 세제곱도 미리 해놓자. 세제곱. 세제곱은 요거를 세제곱하는 거지. 앞에 거 세제곱, 뒤에 거 세제곱, 3 적고 두 개 곱한 거 적고 곱한 거 2, 두 개 더한 것도 적으면 3. 요것이 세제곱을 한 거니까 27, 9, 2, 18. 요거 18이니까 여기다 붙여주면 45. 세제곱은 45가 나왔어요. 알파 세제곱 플러스 베타 세제곱은 45. 자, 이제 요거 3번. 3번은 전개를 하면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 마이너스 2 알파 베타니까 13과 그 다음에 플러스 4. 이것도 맞았네. 다음 요거 알파 세제곱 플러스 베타 세제곱 플러스 4 알파 베타. 자, 이거는 45에다가 요거 계산해주면 되지. 요거 마이너스 8. 이것도 맞았네. 자, 다음 거는 통분을 해야 되지. 분모 1 플러스 알파에 1 마이너스 1 플러스 베타. 분자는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2. 자, 이걸 계산하려면 분모는 전개를 하고 하나, 둘, 셋, 넷. 분자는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2. 자, 이거 얘랑 얘랑 더한 거네. 마이너스 1, 1, 2. 다음 요거는 5. 2분의 5잖아. 그러면은 틀렸지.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5번. 자, 다음 두 근이 있는데 두 근을 요런 식으로, 일단은 요 방정식에 두 근이 있는 거야. 근데 이게 풀리지 않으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는 1, 그리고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3, 요 정도 놓고 들어갈 거고. 자, 이제 문제에서 물어본 걸 구하러 가봅시다. Fx가 있어. 근데 요렇게 구해달래. 그렇게 써주면 돼. 베타 쓰고 f의 알파는 여기다 알파를 쓰라고 한 거니까 알파 제곱 마이너스 2알파. 다음 알파 쓰고 베타도 써보면 베타 제곱 플러스 2베타 이렇게 되겠지. 마이너스. 이때 이 베타 제곱을 그냥 가지고 가면 계산이 복잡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베타 제곱을 차수를 깎아내는 거야. 어떻게 깎아내냐? 여기다 알파를 대입하는 거지. 알파를 대입하면 알파 제곱이 얼마인지 나오는데 알파 제곱은 이만큼이야. 물론 베타 제곱도 이만큼이죠. 그래서 베타에 여기 알파 제곱 자리에다가 이걸 써주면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3. 다음 여기 알파에 베타 제곱 자리에다가 이걸 써주면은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3. 그래서 추가적으로 계산을 하면 알파 베타가 두 번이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플러스 3에 알파 플러스 베타가 나오네. 자, 마이너스 2 알파 베타, 알파 베타도 여기 있지? 6. 그 다음에 요거는 3. 답은 9. 자, 여기도 지금 식이 복잡한데 이걸 전개하는 건 말이 안 되고, 여기 같은 경우는 요만큼을 통째로 가져가면 되겠다. 알파 제곱 플러스 알파가 1이야. 그러니까 요거를 할 수가 있는 거지. 요만큼을 해줍시다. 요만큼을 얼만큼 해줄 수 있냐? 여기다 알파를 곱하면 되네. 알파를 곱하면 이렇게 생겼고 얘 대신에 알파를 쓸 수 있다는 거지. 그럼 2알파 플러스 1과 그 다음 여기도 마찬가지로 2베타 플러스 1이 나오게 되고 이것을 전개하면 4 알파 베타 플러스 2배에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1이 나오네. 자, 이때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1, 두 근의 합은 역시 마이너스 1, 답은 마이너스 5. 다음 4번. 두 근이 마이너스 6과 2다. 두 근이 나와 있기 때문에 A와 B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합부터 적어볼게. 자, 합은 첫 번째 2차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은 A인데 그것은 마이너스 4다. 곱은 B인데 B는 마이너스 12다. 그래서 A와 B를 알았죠. 자, 이 방정식은 이제 그러면은 마이너스 4x 제곱 그리고 플러스 2x 마이너스 12라는 방정식인데 이 방정식의 두 근의 곱은 요거로 나눠주면 되지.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2, 3.
다음 5번. 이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다. 그러면은 알파 플러스 베타를 적어주고, 다음 알파 베타도 적어주면 잠깐만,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 알파 베타는 B 이렇게 적어주면 되지. 그 다음에 요 방정식에 두 근이 있어. 그러면은 두 개를 더한 것은 알파 마이너스 1과 베타 마이너스 1 더한 것은 2a 플러스 1이고 두 개를 곱한 것은 2네. 자, 그러면은 이걸 풀기 위해서 이제 알파 베타를 요거로 바꿀 겁니다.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a. 자, 이 식은 여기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가 있고 2a 플러스 1이 있지. 그러면은 3a는 마이너스 3, a 값 나오네. A는 마이너스 1. 다음 여기 전개 알파 베타 마이너스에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1, 2. 여기 왼쪽 b, 요거는 플러스 a. A가 마이너스 1이니까 지워주고 b는 2. 다음 6번 두 근이 있다. 자, 이것도 이제 식을 정리를 하는 거네. 두 근의 합과 곱을 적어보자. 두 근의 합 A, 다음 두 근의 곱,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4. 이런 모양을 풀려면 제곱이 필요하기 때문에 제곱도 계산할게요. 제곱도 계산해보면은 2알파 베타는 여기가 이걸 제곱한 거니까 a 제곱이고, 그래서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은 a 제곱 플러스 8. 자, 여기까지 해놓으면 이제 얘를 적을 수가 있겠지. 자, 이거 통분해보면 이렇게 나오게 되고, 이것을 a로 표현하면 마이너스 4와 그 다음에 a제곱 플러스 8, 이게 마이너스 6이래. 그럼 a제곱 플러스 8은 24가 되는 거고 a제곱은 16이네. 답은 4. 다음 두 실근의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다르다. 이것이 이제 무슨 뜻이냐면은 한 근이 3이면 다른 한 근은 마이너스 3이다. 이런 뜻이야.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다르니까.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두 근을 뭐라고 놓으면 되냐면은 알파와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두 근을 놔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두 근의 합이 있지. 두 근의 합이 어디 있냐? 여기 있네요. 두 근의 합. 첫 번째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은 두 개를 더하니까 0이지. 우선 요거부터 계산해서 k부터 찾자. 이게 0이 나오려면은 k-4와 k-1 이게 0이 돼야 되는 거고, 그럼 k 값은 이제 1 또는 4지. 둘 중에 뭐냐? 그럼 두 개를 한번 곱해보자. 두 근의 곱, 두 근의 곱은 이렇게 쓰면 되고, 두 근의 곱하면 이렇게 되네.
자, 그럼 k가 만약에 1이라고 해봅시다. K가 1이면 곤란해요. 왜 곤란하냐면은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 알파라고 하는 것이 실수기 때문에 이것은 불가능한 상황이 된 거야. K가 4라면 그것은 가능하지. 가능하지. 그래서 k는 4로 해야겠네. 자, k를 4로 해놓고 이제 다음 거로 가면은 x제곱 플러스 7x 플러스 3이고 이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7.